장두식 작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 노년기의 그 건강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예, 지난해 말 한국은 육십오 세 인구 비율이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돌파하며 초고령사회에 진입을 했다. 고령사회에서 초고령사회로 전환하는 데 걸린 시간이 이천칠 년 초고령사회에 접어든 일본보다도 삼 년이 짧다. 고령 인구가 늘어난 만큼 낙상 사고 위험도 커졌다. 노년기 낙상 사고는 단순 그 찰과상을 넘어서 골절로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크다. 거동이 어려워지는 데다가 잘 낫지도 않아 생명을 그 위협하는 합병증도 생긴다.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최근 그 십 년간 안전사고로 말미암아, 어, 사망자는 전반적으로 뭐 감소했지만 낙상 사망자만은 한 이십 퍼센트 증가했다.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 낙상 사고에 대해서 대비할 방법은 없을까? 그럼 낙상 사고는 어디서 왜 일어나는지부터 알아야 한다. 낙상 사고가 가장 잦은 것은 뜻밖에도 집이다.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은 최근 사 년간 이천십팔 년에서부터 이십일 년 그 소비자 이해 감시 시스템에 접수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낙상사고의 칠십사 퍼센트가 주택에서 예, 발생했다. 욕실 바닥에서 미끄러지거나 그 침대에서 떨어지는 사례가 많았는데 이천칠 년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일본 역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사고 발생 장소가 또 집이었다. 이 위는 민간시설이나 또 삼 위인 일반 도로보다 집에서의 사고 비율이 에, 훨씬 높았다. 도로보다 위험 요소가 적은 집에서 자꾸 넘어지는 것은 그 근력이 약해서다. 나이가 들면은 근육량이 줄고 근육이 내는 힘인 근력이 현저히 떨어진다. 근육이 일 킬로그램만 빠져도 근력은 사에서 한 육 킬로그램 정도 줄어든다고 한다. 근력이 또 감소하면은 근육의 반응 속도와 근육이 순간적으로 내는 힘이 약해진다. 이에 걷다가 장애물에 발이 걸려도 손으로 바닥을 짚는 등 재빨리 반응할 수가 없어서 다칠 위험이 더 커진다. 그래서 건강하던 노인도 낙상을 한번 겪고 나면은 몸이 걷잡을 수 없이 에, 늙고 만다. 근력 저하로 낙상사고를 당하면 그 이후에 거동이 어려워지면서 근력이 더 떨어지기 때문이다.
서울 아산병원 노년내과 교수를 지낸 장일영 그 전문의는 그 건강한 중, 중년 여성이 낙상으로 골절을 경험한 뒤에 신체의 기능 저하로 근력이 급격하게 빠지고 예, 체중이 줄어 노화가 빨라지는 경우를 진료 현장에서 자주 본다면서 낙상을 경험한 사람의 오십 퍼센트는 일 년 이내에 다시 또 낙상을 경험하니까 이 악순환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말했다. 중장년층이라면 반드시 근력 운동을 해야 한다. 꼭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된다. 집에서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서기를 반복하거나 아니면은 또 한 발로 이게 서는 그 중심을 잡는 운동이라도 꾸준히 해야 한다. 어떤 운동이든 한 자세로 열 번에서 십이 회 정도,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반복해서 이렇게 그 반복해야 근력을 또 단련할 수가 있다. 단백질도 챙겨 먹어야 한다. 한국인은 밥 위주로 식사하는 편이라서 탄수화물에 비해 단백질 섭취량이 부족하다. 그래서 달걀이나 닭고기 등 그 고단백 식품을 더 먹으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다. 단백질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 먹어야 한다. 그래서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인 노인은 하루에 한 팔십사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먹는 게 아주 그 바람직하다. 초고령 사회가 빠르게 진행된 그 일본에서 단백질의 그 중요성이 일찌감치 주목을 받았다. 트럭 스토어에 가면 일반 단백질 제품과 중장년층을 위한 근력 단백질 제품이 구분이 돼서 판매가 뭐 될 정도다. 하체 근력 그 저하로 인해서 그 보행이 불편할 때 섭취하면은 좋다거나 보행 장애로 인한 낙상 등을 예방해주는 등 기능에 대한 설명도 아주 그 상세하다. 국내에서는 그 기능성 단백질 소재를 활용할 수 있다. 단백질 식품을 먹은 후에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은 특히 고려해 볼 만하다. 단백질은 덩어리가 큰 고분자 영양소라 작게 쪼개져야 몸에 흡수된다. 그러나 단백질 분해에 필요한 위산과 펩신 분비량은 나이가 들수록 줄어든다. 육십 대가 되면은 이십 대에 비해 삼분의 일 정도 수준밖에 분비되지 않는다. 이미 작은 그 분자로 그 쪼개 그 가수분해 단백질을 섭취하면 소화 걱정을 또 열 수가 있다. 분자량이 적으니 체내 흡수 속도도 또 빠르다. 국내에서 접할 수 있는 에, 그 가수분해 단백질로는 저분 자유 청단백 가수분해물이 있다.
그 단백질 소재의 그 최초로 건강기능식품인데 개별 인정형 원료로 인정받은 기능성 소재다. 우유에서 추출한 유청 단백 분말을 세 가지 단백질 분해 효소로 분해하는 국내 특허 공정을 거쳐서 만들어진다. 그래서 중국이나 미국, 일본 등 주요 국가에도 특허 출원을 마친 공법인데 약 구십이 퍼센트의 분자량이 오천 달론 이하라 평균 분자량이 삼만 삼천 달론인 우유 단백질보다 소화가 또 흡수가 빠르다. 예, 이와 같이 우리 주변에는 또 건강 또 식품도 또 많이 있습니다. 그 건강식품도 본인의 체질에 맞, 맞는 그 식품을 그 권장하고, 또 아까 여기서 예시한 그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 중에는 근력 운동 중에는 뭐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서기를 또 반복을 한다든지, 아니면은 처음에는 그게 그 한 발로 서는 게 어렵죠. 그럴 경우에는 벽에다가 예, 손, 예, 손 하나를 대고서 이렇게 오래 이렇게 한 발로 서는 연습을 하시는 것도 좋다고 또 합니다. 요즘같이 이제 추운 날씨에 눈이라도 오게 되면은 바닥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. 뭐 이럴 때야 밖에 외출하는 거는 삼가하시고 꼭 외부에 외출을 해야 될 일이 생길 경우에는 모자서부터 이 목도리, 예, 그리고 손에 장갑을 끼워서 호주머니에 손을 안 놓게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넘어졌을 경우에는 예, 뭐 손부터 이렇게 그 바닥을 디뎌야지만 얼굴을 다치지 않기 때문에 그 한겨울에는 그 걸음의 보폭을 좁게 해서 종종 걸음으로 천천히 가셔야 되겠죠. 예, 이상 뭐 제가 아는 뭐 몇 가지 상식적인 이야기를 또 했습니다. 예, 올해도 어, 이 영상을 보시는 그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